대장님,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.
자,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?
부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. 시스템 기록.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. 접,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.
어, 이것 봐라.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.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?
대장님, 타소니스에서 가져온 부관을 실험실에 갖다 놓았습니다. 전원도 넣었고요.
자, 고철 아가씨. 뭘 기억하고 있는지 알려주겠어.
사용자 확인. 제임스 레이너. 마사라 행성의 전직 보안관. 테러 집단 코랄의 후예 합류. 상태. 범죄자.
아, 내 얘기는 됐어. 그 인공두뇌 속에 또 뭐가 들었나?
사용자 상태. 범죄자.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.
아, 튕기신다. 좋아, 두고 보자고. 열차를 털어보니 옛날 생각나나?
나고 말고 우리 그때 제일 고속열차를 한 열 번은 털었을걸. <laughs> 에, 그땐 털고 또 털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.
한 번은 중간에 기동 경비대 놈들이 따라붙는 바람에 죽을 뻔했지.
아무리 그래도 자네가 시체매를 몰면 따라올 자가 없었지. 쫓는 놈들이 많을수록 더 재미있었잖아. 그러던 자네가 보안관이 되었다니 진짜 별일이야.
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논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맹스크 황제와 반역자 짐 레이너가 다를 게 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맹스크 황제 또한 젊은 시절엔 정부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고 폭력과 파괴를 통해 권력을 얻었었다고 합니다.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. 제임스 레이너는 우리가 두 외계인 종족과 전쟁을 벌이는 마당에 혁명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. 제임스 레이너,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?
논설위원 나셨군.
탈취한 부관을 해킹할 만한 암호 전문가를 수소문해봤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.
망자의 항구에 있는 올란 대령이라면 가능할 거야. 그러고 보니 거기 간 지도 꽤 오래됐군. 아, 맞아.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.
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. 그 카드 게임 우승 상품이 뭔지 몰랐다고.
이야, 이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부부 재상봉이 펼쳐지겠군.
아...